샬롬, 복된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스가랴 12장 1절로 14절 말씀, 경고의 말씀, 경고의 말씀이라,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어제 본문에서 죽을 양떼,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시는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어떻게 먹이셨습니까? 은총의 막대기, 연합의 막대기. 은총의 막대기는 무엇이었습니까? 언약을 신실히 지키시는 그 하나님. 연합의 막대기는 나라와 나라, 형제와 형제, 자매와 자매, 교회와 교회, 서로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서로의 의리를 세워나가시는 그러한 연합의 막대기로 우리를 지키시더라. 근데 문제는 뭐였습니까? 그 하나님의 이끄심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싫어하였더라. 이것이 언제나 문제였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어제 본문을 통해 보게 됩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1절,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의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오늘 말씀의 제목, 경고의 말씀입니다. 왜 경고의 말씀을 하는 것입니까? 말 그대로 이 경고의 말씀을 들어야만 각성하기 때문입니다. 깨우치기 때문입니다. 돌이키기 때문입니다. 더욱더 그들의 그릇된 삶을 바른 방향으로 정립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경고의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하늘을 펴시며 땅의 터를 세우시는 분. 지금 창세기 1장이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땅과 하늘을 지으시는 분. 그리고 어때요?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시는 분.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지음을 받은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지난주부터 개인적으로 이제 기도를 할 때 서두에 제가 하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한 고백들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느냐면 저희들이 지금 제자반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데요. 그 제자반을 하는 것 가운데 기도로 사는 사람이라는 주제가 있습니다. 지난주 이제 우리 주일 제자반에서 나누었는데 기도의 모습을 볼 때 소위 문제 해결적 기도가 거의 100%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문제 해결적 기도, 이거 해주세요. 저거 풀게 해주세요. 이거 고쳐주세요. 이거 해결하게 해주세요. 이런 것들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들의 기도에 있어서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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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가득 차죠. 저 역시 그러합니다. 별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자반을 하면서 저 역시도 이 말씀 앞에 그럼 내가 어떻게 이러한 모습들을 좀 더 좀 줄일 수 있을까? 문제 해결적 기도를 어떻게 하면 좀 덜 할 수 있을까라고 하다가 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은 100% 옳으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은 너무나 크십니다. 하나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늘을 펴시며 땅의 기초를 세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모든 삶의 기초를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심령을 지으시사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신 분이십니다. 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제가 의도적으로 고백을 하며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하늘을 펴시며 땅의 기초를 세우신 분이십니다. 이건 비단 하늘과 땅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기초를 세우시는 분이셔요. 우리의 가정의 기초를 세우시는 분이세요. 우리의 일터를 펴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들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세요. 얼마나 좋으신 분이십니까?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십니까? 얼마나 능력 있는 분이십니까? 자, 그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들에게 경고를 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2절부터 9절까지 예루살렘의 구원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10절부터 14절까지는 크게 애통하게 될 거다라는 애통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 구절을 딱 보면 경고의 말씀이라, 이게 이제 주제인데요. 이 경고에는 구원과 애통, 어제 본문에는 은총과 연합의 막대기였다면 오늘은 구원과 애통이에요.
자, 뭔가 약간은 좀 언밸런스하지 않으세요? 구원의 이야기라면 기쁨, 구원의 이야기라면 소망, 즐거움, 뭐 이런 것들이 뒤따라 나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왜 구원의 이야기가 있는데 애통함이 있는 것인가? 자, 왜 그런 것입니까? 이 구조만 한번 보세요. 구도만. 왜 그런 것이죠? 그것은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하심 속에 우리들의 애통이 나온다는 것은요, 마냥 즐겁고 마냥 기쁘고 마냥 좋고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들에게 진짜가 되면 진짜가 될수록 애통 왜 하는 것입니까? 나의 나됨에 있어서 얼마나 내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헛되고 악하고 그러한 존재인가에 대한 진실됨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구원의 이야기는 곧 우리들에게 애통의 이야기. 하지만 단지 슬퍼해라, 마음치며 그렇게 애통해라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나의 삶의 추함과 연약함과 죄악됨을 바라볼 때에 애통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진정한 구원의 이야기가 펼쳐지게 된다는 것이죠. 자, 구원의 이야기 한번 보실까요? 어떻게 하시느냐? 2절 보세요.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다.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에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3절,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예, 어때요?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또 무거운 돌이 되게 할 것이다. 남들을 취하게 하는 잔. 그러면 나는 안 취했어요. 얼마든지 그 상대방을 <clears throat> 좀 나쁘게 말하면 제압할 수 있잖아요. 왜? 상대방은 취했으니까. 나는 무거운 돌이에요. 말 그대로 무거운 돌을 어떻게 들 수 있겠어요? 힘들죠. 어렵죠. 그래서 3절 뒤에 보시면 크게 상하게 될 거다. 자, 이 얘기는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한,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그러한 구원의 역사하심이 펼쳐지게 될 것이다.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러한 모든 펼쳐나가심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8절로 내려가 보시죠. 그날에, 자, 그날은 어떤 날이에요? 승리의 날이에요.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그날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는 날입니다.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겠고, 할렐루야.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 같고, 와, 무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라. 그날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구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루시고자 오늘 말씀의 제목, 경고의 말씀이라. 단지 축복의 말씀이라가 아닙니다. 단지 승리의 말씀이라 이게 아니에요. 경고의 말씀이라. 자, 한편 오늘 10절로 14절까지 애통함의 이야기가 나와요. 10절 보세요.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 독자, 큰 아들의 그러한 애통하듯이 온 힘을 다해 애통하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자, 왜 애통하게 되냐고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그 회복의 역사가 우리들 가운데 얼마나 큰가를 알게 된다면 여전히 나의 죄악됨과 나의 무능함 가운데 허덕이는 나의 나됨을 보기 때문입니다. 애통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진정한 구원받은 자의 진실됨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화요일 경고의 말씀이라, 축복의 말씀이라, 승리의 말씀이라 이렇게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이 경고의 말씀 우리 들어야 됩니다. 무엇이었습니까? 구원의 이야기입니다. 회복의 이야기입니다. 그 구원과 회복이 우리들 가운데는 애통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잊지 마십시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오늘도 당신의 역사심, 당신의 구원의 이야기를 펼쳐 가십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그 구원과 하나님의 그 돌보심과 하나님의 그 이끄심, 하늘을 펴시고 땅에 기초를 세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 오늘 하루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 온전히 거하게 하시고 또한 그 가운데서 주님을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오는 주일 한마음 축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